이런 물 주는 거 찍다가 잘못 눌러가지고 영상이 끊어져 버렸네요. 저 가끔, 아니 자주 <laughs> 아까도 시작하다가 끊어가지고 다시 시작한 거였거든요. 그래서 그냥 따로따로 찍어버리게요. 오, 목이 말랐나 봐요. 엄청 먹네요, 물을. 아침에 호두 마당에서 내내 나와서 놀았거든요. 저도 마당에서 기와장에 바위솔을 옮겨 심었어요. 원래 조그만 다육이들을 새싹 난 애들을 거기다 심었는데, 기와장에는 약간 바위솔 같은 아이들을 심어서 좀 이렇게 자기들끼리 엉기게, 그렇게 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바위솔 몇 개 옮겨 심고 거기다가 이끼로 소복하게 덮어두었어요. 여기 갈색 얘들은 칡넝쿨이에요. 또 어마어마하게 순식간에 자랄 겁니다. 여기 이끼 보세요. 이런데 남편하고 지나갈 때 산책하다가 필요한 만큼 조금씩 뜯어가요. 뜯어가서 집에서 써요. 가자 호두야. 와, 노랑나비. 딱 중간에, 제 나비예요. 나비가 꽃에 앉아서 꿀을 먹고 있어요. 아이. <laughs> 계속 꽃마다 옮겨 다니면서. 요 근처 어딘가 새가 있네요. 새는 어디든지 있죠. 근데 유난히 호두야 거기 벌레 있어. 이리 와. 벌레 있어. 안돼 호두야 이리 와. 까만 벌레 있었어요. 그 송충이 비슷하게 생긴 거. 와, 이 새소리 정말 성대 기름지죠. 성대에 버터 발라놓은 것 같아. 오, 세상에. 마지막에 저 고음 올리는 거 보세요. <laughs> 부러워. <laughs> 꾀꼬리.
이야, 날씨 완벽하게 아름다운 날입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좀 아시겠지만 제가 그 완벽에 대한 기준점이 굉장히 낮아요. <laughs> 행복에 대한 기준점도 굉장히 낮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좋고 웬만하면 행복해요. 행복에 대한 문턱이 높은 분들은 일생이 덜 행복하겠죠. 저는 그냥 타고나기를 아주 사소한 것에 감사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심지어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부산에 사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동주여상이라고 제법 유명한 학교에 다녔습니다. 네, 남포동 그 관광지 용두산공원 바로 밑에 있는 학교였는데요. 운동장이 없는 학교로 유명했어요. 왜냐하면 너무나 비싼 시내 딱 중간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제일 위층에 강당이 있는 이게 이제 땅이 약간 부산은 약간 비탈길처럼 돼 있다고 했잖아요. 용두산공원으로 올라가려고 하면 약간 비스듬하게 올라가는데 학교가 1층에서부터 시작되어서 뭐 3층인가까지 있었는데 그 3층은 용두산공원 올라가는 길과 이렇게 높이가 거의 같은 약간 낮은, 그래서 용두산공원 올라가던 사람들이 요렇게 내려다보면 우리가 수업하는 게 보일 정도로 그런 구조였어요. 거기에서 이제 학교를 제가 다녔죠. 나 무슨 말 하려다가 <laughs> 미치겠다 정말. 무슨 말 하려다가 학교 이야기를 꺼냈지? <laughs> 기억이 나지 않네. <laughs> 아무튼 그 학교가 축제가 굉장히 유명했고, 두 번째로 유명한 게 그 호적대라 그러나요? 고적대라 그러나 호적대라 그러나 그 악기 연주하면서 진행하는 거 있잖아요. 퍼레이드 하는. 그것도 굉장히 유명했고 농구가 유명했어요. 세 가지가 유명했어요. 축제는 웬만한 대학교 축제보다 더 유명했어요. 부산에 있는 고등학교들이 단체 관람을 왔어요. 학교째로 통째로. 왜냐하면 그게 뭐 금토일 이렇게 금요일은 저녁에 하고 목금토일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평일은 저녁에 하고 토일은 낮에도 공연을 했거든요. 그래서 총 6번의 공연을 해요. 그래서 보통 이제 목요일이나 금요일 날 학교끼리 다 이제 약속이 되겠죠. 그래서 목요일 날 저녁에 오는 팀, 금요일 날 저녁에 오는 팀. 그렇게 해서 아무튼 단체 관람을 올 정도로 유명한 축제를 했던 학교입니다.
그 학교에서 네, 제가 축제에 무대를 하나 했어요. 물론 노래했죠. 그냥 성악 코스모스를 노래함이라는 굉장히 사람들이 잘 모르는, 와, 얘 너무 예뻐요. 얘 뭐지? 얘 되게 크로바처럼 생겼는데 거기서 꽃들이 필 것 같아요. 그쵸? 와, 신기, 신기. 너무 예쁘다. 아무튼 그렇게 노래를 했었어요. 아, 무슨 얘기 하려다가 내가 학교 이야기를 꺼냈지? 일단 패스. 그 꽃도 있다. 너무 예쁘네요. 이런 당근에서 11시에 뭘 찾으러 오기로 했는데 12시에 가도 될까요? 라고 문자가 왔네요. 굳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거 빨리 처리하고 지휘자님한테 김치 받으러 가려는데, 아니면 문 앞에 와서 가져가시고 돈은 계좌로 보내주세요. 이런 것도 가능해요. 당근. 그래요. 학교 얘기는 다음에 기억이 나면 푸는 걸로. 와, 저기 <laughs> 벚꽃나무 하나 있잖아요. 벚꽃나무 밑에 길 하얀 거 보이세요? 끄트머리에? 벚꽃잎 떨어진 거예요. 저 지금 꽃길 가고 있어요. 호두야, 엄마랑 꽃길만 걷자 오늘. 그런데다가 지금 떨어져 내리고 있어요. 바람에. 벚꽃이 지는 걸 이렇게 기뻐할 일이겠느냐 하는, 너무 이쁘네요. 자, 꽃길입니다, 여러분. 함께 걸어보실까요? 오, 오. 제가 멈추니까 호두가 멈추네요. 너무 이쁘죠? 아, 눈이 내린 것 같아요. <laughs> 야, 그리고 가자, 호두야. 여기 찔레꽃에 꽃이 핀 것처럼 벚꽃잎이, 와, 거미줄에도 걸려 있어요. 세상에. 이거 거미줄이에요. 공중에서 나풀나풀나풀나풀. 너무 아름답네요. 그러는 중에 떨어지고 있는 벚꽃잎. 야, 파란 새싹도 제법 나왔어요.
눈처럼 꽃이 떨어집니다. 이 한 송이에서 제법 길이가 길게 꽃길이 깔려 있어요. 여기까지요. 저기까지. 물론 꽃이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와, 한 그루의 영향력이 이렇게 대단하다니. 오늘은 염소가 있을지? 이 전기, 이거 뭐라 그랬죠? 태양광 이거 설치하는데 70억 들었대요. 70억. 그 정도 들 일인가 이게? 17억을 잘못 들었나? 아, 7자가 들어갔는데? <laughs> 이 동네 주민분이 하셨대요. 그러면서 안에서 이제 염소도 키우고. 와, 저기 딱 중간에도 무덤이 있네요. 저기 중간에 뭐 보이시죠? 약간 새까만 거. 예, 무덤이에요. 나는 왜 저 무덤을 오늘 처음 봤을까? 이 길을 이렇게 자주 다니는데. 콜라비밭 갈아엎은 거예요. 올해는 정말 제가 바빠서 콜라비 이삭을 많이 주워오지는 못했어요. 대신 김장할 때 콜라비 좀 갈아서 넣었답니다. 응? 엄마 잘 가고 있어. 호두 물 줄까? 물 먹자, 호두야. 물 줬더니 혀 한번 예의상 낼름. <laughs> 야, 여기 쑥 봐요. 경이랑 쑥 뜯어가지고 쑥 버무리 해먹으려는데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경이 부모님도 오셨고 또 경이 어머님은 고사리 뜯는 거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집에 있는 쑥 상하기 전에 쑥국 끓여 먹을래요. 남편이랑. 들깨 사와야겠다, 오늘 나가는 길에. 이 언덕에 달래가 많았단 말이죠. 또 이쪽과, 요쪽은 여기부터 달래가 시작돼요.
달래가 보이면 제가 멈춰서 보여드릴게요. 사실 달래와 풀을 구분 못하시는 분들 엄청 많거든요. 저도 그거 작년부터 구분했어요. 와, 저기 달래 있는데 너무 작아서, 저건 좀 작아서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틀림없이 달래가 나타날 거예요. 쑥은 지금 경상도 말로 천지백깔입니다. 그때 캐지 못한 어린 달래들이 여기 있었거든요. 조금 지나면 이제 묻혀서 못 캐요. 저기 있네요. 얘예요. 풀은 이렇게 납작하고 얘는 약간 이렇게 입체감이 통통해요. 요즘에 제주도에 고사리철이잖아요. 매일매일 실종자가 발생해요. 그래서 두 사람이 실종되기도 하고 이러는데 지금 제주도에 한 분이 남성분인 것 같아요. 트럭은 발견되었는데 지금 6일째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이렇게 냄새 잘 맡는 무슨 훈련된 개 있잖아요. 그런 개를 풀어서 수색을 하고는 있는데 아직 못 찾은 것 같고요. 또 정말 슬픈 소식은 작년에 실종된 분들이 올해 발견되기도 한대요. 아니, 얼마나 어디까지 들어가길래 실종이 되는 걸까? 저는 그거 너무, 정말 실종될까 했더니 정말 실종이 매일매일 뉴스에 나와요. 매일매일 실종되는 분들이 계세요. 막 고사리 꺾다가 정신없이 들어가다가 그렇게 실종이 되는 것 같아요. 정신 차려보면 길이 안 보이는 거죠. 동서남북 다 똑같이 들판이고 숲이고 산이고 이러니까. 그리고 사실 깊은 산에 들어가면 핸드폰 잘 안 되거든요. 곶자왈만 들어가도, 공원으로 조성돼 있는 곶자왈 들어가도 깊은 곳에 들어가면 핸드폰 안 터져요. 고사리 꺾을 때 늘 조심하고 좌우 살피고 일행들과 같이 다니고 비상식량 꼭 들고 가야 돼요. 혹시라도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그래서 그런 사고들을 미연에 방지하고 그런 사고가 일어나지 않는 고사리 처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호두의 산책은 이렇게 간단하게 끝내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애월아낙이었습니다.